카페로 유명해진 파주, 오늘은 그 중에서도 도넛 핫플을 비교하려 해요. 비비드한 컨셉의 선발주자 말똥도넛과 후발주자 피그몬도넛, 과연 더 핫플의 선택은? 먼저 파주 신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파주 도넛 핫플계의 선발주자 말똥 도넛. 독보적인 외관 인테리어와 커다란 매장 규모로 들어가기 전부터 마치 외국 놀이동산에 온 듯한 느낌이 나는데요. 넓은 매장 내부가 일 층, 이 층으로 나눠져 있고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해외 테마파크에 온 듯한 느낌도 났습니다. 화려한 핑크 색감을 사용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의 조형물들로 밸런스를 잘 맞췄다는 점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그래서 이곳의 도넛은 어떠하냐? 평균적으로 삼천 원에서 사천 원 후반대로 가격이 구성되어 있는 도넛 매장 인테리어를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예쁘고 특이한 도넛 비주얼에 보기만 해도 눈이 즐거웠습니다. 혹시나 도넛이 너무 달진 않을까 걱정했는데 제 기준에서는 적당한 당도였던 것 같아요. 도넛 종류마다 다른 필링 맛과 토핑이 너무 매력있더라고요. 쉐이크를 주문하면 위에 도넛을 올려주는 게 포인트. 더 핫플 피디의 추천 메뉴는 초코볼이 가득 올려져 crunchy한 식감이 돋보이는 초코 마블입니다. 이에 맞설 상대는 두 달 전 오픈한 따끈따끈한 신상 카페 피그몬 도넛, 파주 법흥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도 말똥 도넛과 마찬가지로 화려하고 톡톡 튀는 외관 인테리어를 자랑하는데요. 예쁘고 화려하게 꾸며져 있을 뿐만 아니라 미끄럼틀이나 특이한 의자 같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조형물과 포토 스팟까지 함께 즐겨볼 수 있습니다. 내부는 비비드한 팝아트 그림들로 벽이 꾸며져 있었고 톡톡 튀는 색감의 각종 조형물들로 내부를 채워놔서 마치 전시회에 온 듯한 느낌도 들더라고요. 실내엔 동물 모양 조형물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다양한 동물 모양으로 된 카페 의자들도 있어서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넛은 삼천 원 후반에서 오천 원 정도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쁜 비주얼에 걸맞는 맛있는 도넛들을 팔고 있더라고요. 와사비 같은 특이한 재료들로 만든 생소한 도넛들도 있어서 도넛 전문점은 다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추천 메뉴는 크림브륄레 도넛, 겉바속촉의 제 스타일 도넛이었어요. 이곳도 쉐이크를 주문하면 토핑으로 도넛을 올려줍니다. 말똥 도넛보다는 심플한 비주얼이에요. 더 핫플 픽, 더 핫플 피디의 선택은 말똥 도넛. 두 군데 모두 맛있는 도넛을 팔고 있으면서 화려하고 예쁜 색감의 인테리어까지 우열을 나누기 쉽지 않더라고요. 하지만 결과적으로 말똥 도넛을 선택했습니다. 아이가 있다면 피그몬 도넛, 데이트로는 말똥 도넛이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말똥 도넛의 색감과 디자인이 제 스타일이었답니다. 마지막으로 궁금한 메뉴 혹은 hot place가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비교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